안녕하세요. 피규어 선샤인의 발도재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레고를 들고 돌아왔는데요. 바로 아이디어 시리즈 최신작인 볼트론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엠비씨에서도 방영해서 제 나이 연령대 분들은 또 보셨을 기억이 날 것 같은데, 원제는 백수왕 고라이온이죠. 제 머릿속에는 킹라이온이라는 이름으로도 기억되어 있는 바로 그 녀석. 그러면 리뷰 시작해볼까요? 자, 그러면 박스부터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정면을 보시면 정면에 완성되어 있는 볼트론의 늠름한 스탠딩 모습이 있고, 옆쪽으로 돌려보면 다섯 마리 사자가 합체를 하기 위해 하늘로 날아가는 모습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합체 직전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고, 밑에 쪽으로는 다섯 마리 사자가 또 늠름하게 서 있죠. 그리고 반대쪽 옆면은 이런 식으로 사자가 달려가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제품은 지난번 제품과 다르게 위쪽에 펀치 구조가 아니고 언제나처럼 테이핑 구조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박스를 뜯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소식이죠. 그러면 박스 뜯어서 한번 부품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가장 설레이기도 하고 떨리는 박스 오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꺼내놨는데요. 굉장히 많은 부품수의 압박이 벌써부터 느껴집니다. 그러면 순서대로 하나씩 꺼내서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조립을 시작해 볼 텐데요. 이번 설명서는 좀 특이하게도 이렇게 다섯 마리의 사자가 각 설명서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저희는 제일 첫 번째 이 노란색 사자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봉지는 일 번부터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사자가 끝이 났고, 이번 두 번째는 파란색 사자를 시작하는데요. 이번에 필요한 거는 사 번, 오 번, 육 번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두 마리가 끝이 났고, 이번에는 몸통이 되는 검은 사자를 조립할 텐데요. 이번에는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봉지가 다섯 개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면 조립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벌써 네 번째 사자입니다. 이번에는 팔 쪽에 들어가는 빨간색 사자고요. 이번에 사용될 봉지는 십삼 번, 십이 번 두 봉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조립 시작해 볼게요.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사자, 초록색 사자가 되겠습니다. 초록색 사자는 십사, 십오 번 두 개 봉지로 또 조립이 되는데요. 바로 또 이어서 시작해 볼게요.
자, 앞서서 다섯 마리 사자가 끝이 났고 이제 마지막 매뉴얼이 한 권이 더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무장이 들어가는데요. 그러면 무장 마지막으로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세 시간에 걸쳐서 조립을 마치고 앞에 다섯 마리의 사자와 무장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설명서가 조금 독특하게 각 사자별로 하나씩 하나씩 있고 총 다섯 권 플러스 무장이 있는 여섯 번째 권까지 해서 총 여섯 권의 설명서를 보면서 조립을 진행했고요. 이제 앞에 보시는 대로 노란색부터 시작을 했는데 노란색은 일, 이, 삼 번 봉지였고 그 다음에 파란색, 파란색은 사, 오, 육, 그 다음에 이제 검은색 본체가 되다 보니까 칠, 팔, 구, 십, 십일, 그 다음 빨간색은 십이, 십삼, 그 다음 초록색은 십사, 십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체의 무장이 마지막 봉지가 되겠고요. 이제 각자의 가동이 있는데 가동이 되는 이유는 이제 조립을 하면서 이제 얘네가 나중에 합체가 될 때 변신을 위한 가동, 그리고 이제 이게 사자이다 보니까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뭐 다리가 이렇게 움직인다든지 고개가 좌우로 움직인다든지, 그 다음 이제 뒤쪽 몸통이 움직인다든지 꼬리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공통적인 가동은 있습니다. 전체적인 가동은 이따가 총 조립을 해서 로봇으로 변신을 한 이후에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립을 하면서 이제 느낀 점은 조립이 이제 일괄적으로 좀 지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조금씩 좀 다릅니다. 그래서 손맛이 굉장히 좋았고, 예전에 저희가 이제 가지고 놀던 완구 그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러면서도 프로포션이 상당히 잘 잡힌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레고는 역시 레고다라는 말씀을 지난 시간에도 드렸는데 역시 레고답게 그 가동이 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조인트들이 결합이 되어서 합체가 되고 어느 정도의 가동을 보일지 또 조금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 마리씩 변형을 시켜서 로봇을 한번 변신 합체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리부터 제가 설명서를 보면서 조립을 시작할 텐데요. 말없이 한번 빠르게 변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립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볼트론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일단은 간단하게 설명서부터 잠깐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설명서에 보시면 이 볼트론이 만들어졌을 때 이 애니메이션, 작화, 그리고 그 등장인물들이죠. 그리고 이제 그 애니메이션에서 나왔던 사자 다섯 마리가 있습니다. 이제 가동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이게 후두두둑 거리고 좀 떨어져서 가동을 하다 보면 자칫 좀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조심조심해서 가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깨 쪽 보시면 이렇게 뭐 살짝 움직이고, 얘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몸통이 연결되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구조라 팔꿈치가 앞뒤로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앞뒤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제 무장을 잡았을 때 어느 정도의 액션을 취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머리도 이런 식으로 좌우로 움직여서 뭐 칼을 들었을 때 살짝 움직이는 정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뭐 허리 가동 같은 건 기대하시면 안 되고, 다리 가동도 얘가 지금 통짜인 몸통과 통짜인 이 부분이 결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앞뒤로 움직이는 거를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고, 그나마 이제 뭐 이 발이라고 할까요? 이 사자 머리가 위아래로 좀 움직이는 정도, 자세를 잡으실 때 지면에 좀 붙일 수 있는 정도, 그 정도 가동 포인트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대로 또 끝내면 조금 아쉬우니까 아까 만들어 뒀던 무장을 이제 쥐어줄 텐데, 보시면 이 부분을 사자의 입 부분에 있는 구멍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칼은 하나를 빼내셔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분리하셔서 파란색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여기 작은 걸 하나 이 부분이 뒤쪽으로, 그 다음 이 파란 부분이 사자 입 쪽이죠, 앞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무장까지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리뷰 어떠셨나요? 오늘 약간 좀 정신없었던 게 이 조립을 하면서 결합을 하다 보니까 약해서 좀 후두둑거리고 빠지는데요. 아이들에게 선물로 사주고 가지고 놀라고 하기에는 뭐 가동이 되지 않을 것 같고, 그다음 이제 결합 부위가 좀 약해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고이다 보니 당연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멋진 포즈를 잡을 수 있을 정도의 가동이 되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스탠드로 세워둬야 되는 아쉬움이 좀 남긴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추억의 킷을 이렇게 레고로 직접 만들어서 눈앞에서 볼 수 있는 장점, 그리고 의외로 이 프로포션이 상당히 좋아서 얼굴 부분도 애니메이션을 잘 재현한 것 같고, 저 어릴 때 추억을 되살리시면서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리뷰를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제품 들고 찾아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규어 선샤인의 발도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